일단 처음 입은 제품은 이 오픈 카라 셔츠 삼 사이즈 데님, 아니 레더 버뮤다 팬츠 이 사이즈 착용을 했습니다. 일단 이 오픈 카라 셔츠 같은 경우에는 이 깊이 파인 부분이 딱 적당해가지고 어, 너무 과하지 않게 섹시하지 않은 느낌에서 시원한 느낌의 여름에 그렇게 입기 좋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런 카라각이 너무 샤프하지 않고 적당히 캐주얼하면서 이제 끝에 엣지 정도만 있는 느낌이어서 이제 너무 뭐 오픈 카라 셔츠가 섹시한 느낌이어서 살짝 부담스럽다 하시는 분들은 좀 캐주얼하게 입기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삼 사이즈여서 저한테 큰 사이즈긴 한데 어깨도 여유가 있게 나왔고, 이제 기장도 이제 엉덩이 중간부터 이제 낭심 정도까지 오는 그 정도 기장감이어서 딱 빼어 입기 캐주얼한 기장감입니다. 그리고 이게 딱 보시면 아시겠지만 서 있을 때 이 핏이 툭 떨어지는 듯한 이 느낌이 느껴지시나요? 그래서 좀 탄탄한 거 좋아하시는 분들한테 좋을 것 같습니다. 이 플라켓 라인도 딱 되게 깔끔하게 되어 있고, 단추도 이런 고급스러운 느낌으로 자개 단추를 사용을 했으면서 이런 체크 패턴이랑 이 단추 색깔이랑 되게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그래서 되게 좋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보시면 여기 이렇게 사각형 모양의 포켓이 있는데 체크 패턴이랑 되게 잘 어울리죠? 이런 식으로 간단하게 수납도 가능하고, 그리고 이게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게 살짝 비쳐요. 안이 비쳐가지고 여름에 좀 시원하게 입을 정도로 얇게 나왔습니다. 그러면서 동시에 터치감은 매끈매끈한 느낌? 엄청 매끈한 건 아닌데 탄탄하면서 매끈한 느낌이에요. 그래서 여름에 좀 시원하게 입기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게 이렇게 하면 비치는데 이쪽 부분은 이제 체크 패턴이 들어가 있어서 약간 꼭지나 그런 거는 비칠 걱정은 없을 것 같습니다. 지금 안에 회색깔 유넥을 입었는데 입은 티가 하나도 안 나죠? 이런 식으로 여기를 벌려야 여기가 되게 얇아서 티나는 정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해야 조금 티나는 정도지 이쪽 부분들은 하나도 티가 안 나가지고 여름에 비치는 게 걱정이신 분들은 괜찮을 것 같습니다. 되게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이거는 이제 레더 버뮤다 팬츠인데 제가 알기로는 이게 인조가죽이거든요. 인조가죽인데도 질감 같은 게 약간 너무 저렴한 티 안 나게 되게 잘 만든 것 같습니다. 터치감도 좀 부드러운 편이고 고급스럽게 잘 만든 것 같아요. 그래서 레더 버뮤다 팬츠를 찾으셨던 분들한테는 좀 가성비 좋게 입문하기 좋을 것 같습니다. 특징으로는 여기 사이드 쪽에 턱이 깊게 잡혀 있어가지고 이런 식으로 와이드하면서 좀 여유 있는 실루엣에서 툭 떨어지는 핏이 나오는 게 특징이고, 보시면은 이쪽에 허리 쪽에 버튼으로 된 이제 비조가 있어가지고 이런 식으로 adjust 역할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처럼 이제 허리가 얇으신 분들도 이런 식으로 허리로 조절을 할 수가 있다. 그거 외에는 이렇게 지퍼 디테일이 있고, 딱히 네, 엉덩이 쪽에서는 이렇게 플랩으로 포켓이 있어요. 그래서 이게 지금 저한테 커가지고 이게 내려가는데 원래는 딱 이 정도? 이 정도 기장감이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지금 이거 허리 디테일 보여드린다고 벨트를 안 해가지고 원래는 이 정도 기장감으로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 이 핏도 전체적으로 룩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다음은 crease한 느낌의 반팔 셔츠를 착용을 해봤는데요. 이게 착용감이 엄청 시원하고 되게 얇으면서 어느 정도 이런 고시감이 느껴지는 그런 원단감에서 보니까 비스코스 레이온 백 퍼센트로 제작이 되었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원단이 자연스러운 이런 crinkle 주름 가공처럼 되어 있고 이것도 안에 보시다시피 되게 얇게 비축이 되어 있습니다. 근데 이제 색감이랑 이런 주름 가공 때문에 안에 회색 티를 입었는데 티가 하나도 안 나죠. 그래서 이것도 역시 비침 걱정은 없으면서 여름에 좀 시원하게 입기 좋은 그런 셔츠인 것 같아요. 그리고 보시면 이 카라각이 여기 높이가 되게 낮고, 낮고 여기가 살짝 넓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살짝 여유가 있으면서 되게 딱 차분하게 떨어지는 그런 카라핏이에요. 이게 삼 사이즈여서 저한테 제일 큰 사이즈긴 한데 어쨌든 핏 자체는 되게 여유있고 루즈하게 나온 것 같습니다. 팔꿈치 보시면은 이렇게 팔꿈치 정도 가리는 기장감에 핏이 옆으로 떨어지는 그런 캐주얼한 루즈한 기장감이죠. 그리고 보시면 이 셔츠는 포켓도 이렇게 아까는 되게 직사각형이었는데 이번에 살짝 좀 더 루즈한 느낌의 포켓을 가지고 있고 여기도 아까보다 좀 더 처지는 느낌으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조금 더 그런 약간 빈티지하면서 루즈한 느낌? 단추 같은 것도 이런 식으로 예쁜 자개 단추 같은 거를 사용을 했고 어, 색감은 다크 브라운 컬러 같긴 한데 차콜 컬러인가? 색감이 정확히 저도 정확히 모르겠네요 지금. 이거는 상세 페이지를 봐야 할 것 같고 되게 좀 오묘한 색감입니다. 그래서 이거는 한번 실물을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제 눈에는 지금 다크 브라운 컬러로 보이긴 합니다. 그거 외에는 여기 어깨 쪽에는 이런 식으로 플리츠 잡혀 있어서 여름에 좀 활동성도 있고 여름에 시원하게 입기 좋은 그런 반팔 셔츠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되게 시원하고 비침도 없어서 좋은 것 같습니다. 여름에. 이것도 그럼 전체적인 피팅감 보여드리겠습니다. 다음은 히든 하프 셔츠 삼 사이즈 그리고 이거 팬츠 이 사이즈 착용을 했습니다. 일단 어, 이 셔츠는 터치감이 이런 나일론 느낌이라고 할까요? 되게 자연스러운 주름이 되어 있고 이름 그대로 버튼이 히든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좀 깔끔하게 입기 좋고 이런 카라각은 이제 좀 그냥 깔끔하게 베이직하게 나왔어요. 그리고 단추는 이런 식으로. 어, 이게 삼 사이즈가 제일 큰 사이즈다 보니까 아무래도 좀 저한테는 어깨도 좀 여유있게 나왔고 핏도 이제 이렇게 낙낙하게 여유있게 나왔습니다. 전체적으로. 그리고 터치감은 이런 식으로.
어느 정도의 그런 나일론의 그런 고시감이 느껴진다고 해야 될까요? 그런 핏으로 되어 있고, 차콜 색감이 이제 블랙 컬러나 이제 밝은 팬츠들이랑도 다 잘 어울릴 것 같은 그런 느낌입니다. 마찬가지로 이렇게 등 쪽에 플리츠 하나 잡혀있고 여기 살짝 사이드 쪽에 슬립 디테일이 잡혀있어요. 원단감이 여름에 딱 입기 좋은 그런 시원한 느낌으로 되어 있어가지고 딱 캐주얼하면서 미니멀하면서 깔끔하게 그런 딱 블랭크룸 느낌이 나는 그런 반팔 셔츠입니다. 이 벌어지는 각도 딱 깔끔하죠, 되게. 그리고 이 팬츠는 이제 허리 쪽이 이제 밴딩으로 되어 있어서 빼어 입는 거 좋아하시는 분들한테는 되게 좋을 것 같아요. 전체적으로 밴딩으로 되어 있어서 되게 편하게 입기 좋고, 이제 허리는 이런 식으로 스트링으로 조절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것도 전체적으로 자연스러운 주름이 들어가가지고 좀 편하고 내추럴하게 입기 좋고 되게 착용감이 엄청 좋습니다. 그 옛날에 그 시골 가면은 할머니들이 입는 그런 그 아이스 바지라고 하나요? 혹시 그런 거 뭔지 아시는 분 있으신가요? 이제 그런 느낌의 착용감이라고 해야 될까? 그러니까 한마디로 엄청 편합니다. 거의 안 입은 것 같이 되게 편하고 약간 잠옷 입은 것처럼 엄청 편해가지고 여름에 딱 그냥 빼어 입는 캐주얼한 셔츠에 이렇게 자연스러운 주름이 들어간 셔츠로 그냥 딱 되게 편하면서 시원하게 입기 좋을 것 같아요. 여름에 또 반바지 안 입으시는 분들도 있잖아요. 근데 그런 분들한테 이런 시원한 관리하기 편한 팬츠 하나 있으면은 그냥 휘뚜루마뚜루 입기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이것도 전체적인 피팅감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다음은 breezy 하프 셔츠 삼 사이즈 착용을 했습니다. 팬츠는 아까 말씀드렸던 팬츠의 other 컬러 이 사이즈 착용을 했으니까 이거는 색감 위주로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 이거는 이제 처음 입은 셔츠인데 이게 아마 작년에도 나왔던 것 같아요. 제 기억으로. 카라 각도 되게 깔끔하게 되어 있죠. 높이는 역시나 막 높진 않으면서 여기 가로도 살짝 여유가 있어서 이렇게 하나 풀었을 때도 단정하게 되어 있고, 이렇게 잠갔을 때도 이런 식으로 깔끔하게 여며지는 카라각입니다. 그리고 어깨는 여유있게 나왔고 여기 슬리브 부분도 루즈하게 나와가지고 딱 캐주얼하게 입기 좋고, 이런 단추 같은 것도 이제 천연 자개 단추를 사용을 해가지고 되게 좀 고급스러운 느낌을 표현을 했습니다. 그리고 원단 질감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런 breezy 셔츠 특징이 이런 식으로 자연스러운 가공, 내추럴한 느낌의 원단감이면서 이게 터치감이 이제 부드러우면서 어느 정도 탄탄한 느낌? 이런 느낌이에요. 그래서 딱 빼어 입었을 때 캐주얼하게 입기 좋고 관리도 편해가지고 이제 여름 같을 때 편하게 입기 좋은 그런 셔츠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마찬가지로 두께감은 두껍지 않고 이거는 아까 말씀드렸던 앞에 셔츠들보다 조금 더 비침이 덜해요. 이거 아까 셔츠들은 이제 손을 넣었으면 이제 손가락이 보였는데 이 셔츠는 안 보여서 거의 비침이 하나도 없다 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거 단추 하나 풀었을 때도 이런 식으로 넥라인이 살짝 노출되고, 제가 유넥을 입었는데 유넥이 보이지도 않잖아요. 그래서 이제 딱 하나 풀었을 때 너무 갑갑하지 않으면서 적당히 과하지 않게 정말 부담 없이 입기 좋은 그런 셔츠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기장감은 이제 삼 사이즈 기준으로 엉덩이를 다 가리고 이제 미리 시작하는 정도? 그 정도 기장감으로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 이 색감이 되게 매력 있는 것 같아요. 이 두 조합의 색감이랑 이 핏감이 되게 좀 오리엔탈한 느낌? 동양적인 느낌이어가지고 딱 이런 식으로 입어도 되게 좀 느낌 있는? 감도 있는 그 정도의 코디가 완성이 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딱히 코디 신경 안 쓰고 가볍게 툭 걸쳐도 되게 감도 있는 그런 코디라고 느껴져요. 이것도 전체적인 피팅감 보여드리겠습니다. 아더 컬러는 색감 위주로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Supima Baker 하프 셔츠 삼 사이즈 착용을 했습니다. 이번에는 일부러 이렇게 빼서 입어봤는데, 왜냐면 이 그레이 컬러 티셔츠랑 이 팬츠랑 셔츠 이 색 조합이 되게 좀 잘 어울린다고 생각을 해가지고 일부러 그냥 빼서 이런 식으로 진짜 캐주얼하게 한번 연출을 해봤어요. 일단 이것도 역시나 삼 사이즈여서 저한테는 좀 여유 있는 핏으로 떨어지긴 합니다. 이렇게 슬리브 부분도 되게 여유가 있고 총 기장도 이런 식으로 미리 시작하는 정도까지 올 정도로 되게 여유가 있고, 카라각은 딱 그런 여기 높이는 좀 낮고 살짝 가로로는 여유가 살짝 있으면서 적당한 레귤러한 느낌의 카라각으로 떨어지고, 단추는 좀 되게 작으면서 이런 얇은 느낌 작은 단추를 사용을 했습니다. 포켓은 역시 딱 정직한 직사각형 모양의 포켓, 원 포켓이 사용이 되어 있고, 여기는 또 특이하게 슬릿이 없어요. 다른 셔츠들은 다 슬릿이 있었는데 이 셔츠는 슬릿이 없습니다. 터치감은 어, 되게 부드러우면서 착용감도 좋은, 터치감도 부드러운, 네, 그런 터치감이어서 딱 입었을 때 기분이 되게 좋고 시원하고 색감이 진짜 블랭크룸 셔츠 색감이 진짜 매력이 있는 것 같아요. 이게 작년에도 나왔던 셔츠 같은데 역시나 색감이 되게 이쁩니다. 이 플라켓 넓이도 딱 적당하죠. 그리고 이 팬츠는 이제 공홈에서 찾아봤는데 정확한 이름은 모르겠는데 아마 씨엔 나일론 팬츠 같아요. 허리는 전체적으로 밴딩으로 되어 있고 이렇게 약간 나일론 느낌인데 코튼이랑 혼방이 된 것처럼 되게 바스락거리면서 탄탄한 느낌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또 자세히 보시면 이런 자연스러운 내추럴한 원단 질감 느낌 이어가지고 제가 계속 설명드렸던 여름에 그냥 팬츠 하나만 툭 입고 이런 셔츠 같은 거 가볍게 걸쳤을 때 좀 무심하게 멋있는 그런 느낌? <laughs> 인 것 같아가지고 이 룩이 진짜 제일 마음에 드네요 지금. 이것도 전체적인 피팅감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이게 셔츠들 색감이 너무 많다 보니까 이제 실물 색감만 이렇게 한번 제가 다뤄보겠습니다. 이게 약간 그런 라벤더 컬러고, 이것이 그린 컬러, 이게 아까 제가 입은 셔츠 색감이고, 이거는 그 차콜 컬러, 블랙 컬러로 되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총 네 가지 컬러입니다. 이거 한 김에 하나 더 해보자면 Supima Baker 핑크, 핑크 느낌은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 약간 핑크유 같은 느낌의 자개 단추도 살짝 골드 컬러라고 해야 될까요? 좀 되게 잘 어울리는 거 사용을 했고, 이건 아까 제가 잠깐 입었고, 이거는 이제 화이트 컬러라고 해야 될까요? 아이보리 컬러라고 해야 될까요? 약간 흰우유 같은 느낌? 이어가지고 색감도 되게 매력있고, 이런 원단감 이어서 딱, 어, 좀 순하게 생기신 분이 입으면 더 귀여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건 하늘색, 이것도 되게 이쁘죠? 약간 이런 밝은 하늘색에 이런 흰색, 흰색 단추로 되어 있어서 더 이쁜 것 같아요. 그러면 이제 또 다른 제품들 한번 입어보겠습니다. 그리고 이게 파인데이 하프 셔츠인데, 이게 화이트 컬러, 뭐 그레이, 이거는 뭐 하늘색, 삭스 컬러, 그린 컬러, 네이비 컬러로 되어 있는 것 같은데, 이제 브리즈 셔츠랑 착용감 전체적인 핏은 어떻게 다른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이번에는 Supima 코튼 셔츠 삼 사이즈 착용을 해봤는데요. 일단 이것도 색감이 되게 되게 매력있게 잘 나왔습니다. 전체적인 핏감은 이런 느낌이고, 이제 베이커 셔츠랑 Supima 셔츠랑 무슨 차이냐 하시는 분들이 좀 있으실 것 같아서 제가 한번 제 기준에서 한번 말씀을 드리자면, 베이커 셔츠는 조금 더 이제 부드럽고 촉촉한 느낌이면은 얘는 얘도 똑같이 부드럽긴 한데 얘가 좀 더 이제 밀도감이 있고 탄탄한 느낌입니다. 둘 다 딱히 비침은 없는 느낌인데, 아깝게 좀 더 하늘하늘한 느낌, 상대적으로 하늘하늘한 느낌이라면 얘가 좀 더 이렇게 탄탄한 느낌? 이렇게 툭 이, 여기 떨어지는 것도 좀 더 딱, 딱 떨어지는 느낌이죠. 탄탄하게. 그래서 그 정도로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 이제 착용감 자체는 이제 베이커 셔츠가 좀 더 부드럽고 착 감기는 느낌이 있고, 이 Supima 셔츠가 좀 더 탄탄하게 핏을 잘 잡아주는 느낌입니다. 이런 품 같은 것도 좀 더 낙낙한 느낌이죠. 그래서 난 좀 더 이제 여유 있고 루즈한 걸 원한다 하시면 베이커 셔츠가 좋으실 것 같기도 하고, 나는 좀 더 부드러우면서도 탄탄한 거 원한다 하면 Supima 셔츠 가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자세히 보시면 그 두 셔츠 둘 다 색감이 서로 다르게 나왔어요. 그래가지고 원하시는 셔츠 색감으로 가시는 것도 좋은 방법일 것 같습니다. 그거 외에는 카라각이라던가 이런 단추 크기라던가 단추 부자재, 포켓 같은 거는 거의 유사한 것 같아요. 이것도 전체적인 피팅감 보여드리겠습니다.
다음은 스카시 하프 니트 일 사이즈 착용을 했습니다. 이게 아무래도 일 사이즈여가지고 저한테는 약간 원래 셔, 원래 가디건 핏이 안 나는 것 같긴 한데 저랑 비슷하신 스펙이신 분들은 이 사이즈나 삼 사이즈 추천드립니다. 일단 보시면 카라각이 되게 옆으로 널찍하게 나왔고 이 플라켓은 플라켓도 널찍하게 나왔으면서 이런 단추도 전체적으로 조금 큼직큼직하게 되어 있고 이런 니트 짜임이 이렇게 구멍, 구멍이라고 해야 될까요? 이 조직 사이 간의 거리가 멀어가지고 이게 안감이 다 비치는 정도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도 보시면 이런 식으로 다 전부 비치죠. 팔 부분은 이렇게, 립 부분은 이런 식으로 둘 다 니트로 되어 있고 전체적으로 살짝 조여주는 느낌입니다. 그래서 핏을 어느 정도 잡아주면서 이런 식으로 여름에 되게 좀 시원하게 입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게 니트가 생각보다 어느 정도의 두께감이 있어요. 막 엄청 얇은 느낌은 아닙니다. 그래서 그런 니트의 그런 표면감이 느껴지는 그런 제품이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제가 입어서 지금은 살짝 이렇게 딱 떨어지고 핏한 느낌인데 이 사이즈나 삼 사이즈도 여유있게 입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한여름에 이런 나시 같은 거랑 같이 입으면 되게 좋을 것 같아요. 그럼 이것도 전체적인 피팅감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다음은 폴로티 네이비 컬러 일 사이즈 착용을 했습니다. 일단은 이제 일 사이즈를 입었는데 딱 맞는 느낌으로 떨어지고 핏이 되게 탄탄한 게 딱 입자마자 바로 느껴져요. 그리고 이게 좋은 게 체형 보완이 좀 잘 되는 느낌. 어깨는 레글론으로 되어 있는데 이게 여기 몸판은 세로 짜임으로 되어 있고 여기 어깨 부분 슬리브 쪽은 약간 가로로 짜임으로 되어 있어서 이제 몸이 조금 더 커 보이게 해주는 효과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되게 좋은 것 같고, 그리고 이 카라 각도 되게 좀 널찍하게 되어 있으면서 카라에 힘이 있어서 이렇게 몸에 딱 안착이 잘 돼요. 여기 버튼은 세 개로 되어 있는데 자개 단추를 사용해서 좀 고급스럽게 되어 있고, 이제 소매 쪽이나 이 밑단 쪽에 립이 되게 짱짱하다고 해야 되나? 그래가지고 이런 식으로 자연스럽게 접을 수도 있고 아니면 안으로 넣었을 때 넣어 입은 것처럼 되게 깔끔하게 떨어지는 게 되게 좋은 것 같습니다. 이렇게 살짝 빼도 이런 식으로 되어 있어서 배가 나왔어도 배에 대한 체형 보완도 어느 정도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원단 짜임을 한번 보여드리면 이런 식으로 되어 있는데 되게 그런 표면감이 느껴지는 그런 짜임인데 약간 고시감이 느껴집니다. 그래가지고 핏은 전체적으로 좀 탄탄한 느낌? 그래가지고 엄청 부드러운 느낌은 아니에요. 그, 대, 그 대신 뭐 이것을 까슬거린다 그 정도도 아니긴 합니다. 그리고 아까 보셨겠지만 이 니트의 짜임들이 이렇게 되어 있어가지고 구멍이 송송 나와 있어서 여름에 좀 통기성이 좋을 것 같고 땀을 흘려도 이제 쾌적하게 입기 좋을 것 같습니다. 왜냐면 이런 식으로 되어 있는 것들은 몸에 딱 달라붙지 않는 느낌이고 이렇게 딱 떨어지는 느낌이고 통풍이 잘 되다 보니까 조금 더 여름에, 한여름에도 입기 좋은 느낌? 그래서 이것도 좀 깔끔하게 입으시는 직장인분들이나 대학생분들한테도 추천드릴 그런 카라 니트인 것 같아요.
이 팬츠는 이제 one tuck으로 잡혀있는 데님 팬츠, 데님은 아닌 것 같고 인디고 컬러의 나일론 팬츠입니다. 이런 자연스러운 질감이 특징이고, 그래서 이것도 그냥 one tuck에 잡혀있어서 와이드하면서 점점 좁아지는 그런 tapered한 실루엣을 가지고 있으면서 그냥 여름에 되게 편하게 입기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카라 니트나 반팔 니트, 뭐 가디건, 반팔 티 같은 거랑 그냥 가볍게 매치해도 좋을 것 같습니다. 딱 그냥 데일리하게 캐주얼하게 입기 좋은 그런 느낌이에요. 그럼 이것도 전체적인 피팅감 보여드리겠습니다. 다음은 폴로 니트 일 사이즈 착용을 했습니다. 이것도 역시나 카라각도 깔끔하고 이제 밑단이랑 소매 쪽 이제 립 부분이 되게 짱짱하게 잘 되어 있어요. 일 사이즈인데 어깨에는 살짝 여유 있는 정도, 팔 부분은 막 엄청 여유 있기보다는 그냥 레귤러한 정도로 나온 것 같습니다. 그래서 무난하게 입기 좋은 것 같고, 역시나 여기도 버튼 세 개로 되어 있으면서 이것도 자개 단추 되게 고급스럽게 되어 있죠. 그리고 이거는 딱 입자마자 느낌이 뭐냐면 아, 되게 입을 때부터 시원하다라는 느낌이 들어가지고 이름을 되게 잘 지은 것 같습니다. 보시다시피 이렇게 비침도 없고 터치감도 이렇게 살짝 그런 표면감이 느껴지긴 하는데 아까보다는 훨씬 부드러운 느낌이에요. 그리고 이게 핏이 약간 몸판은 살짝 여유인데 밑단에서 이렇게 좁아지게, 좁아지는 실루엣이어가지고 좀 쫀쫀한 느낌? 팔이랑 밑단 잡히는 어느 정도 쫀쫀한 느낌이 자연스럽게 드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제가 신발을 이런 호카를 신고 있는데 이런 것보다는 그냥 더비 같은 거 깔끔하게 로퍼 같은 거랑 매치했을 때 좀 더 잘 어울릴 것 같은 느낌? 그런 딱 비즈니스 캐주얼이나 결혼식 같은 거 그런 거 갈 때 입으면은 되게 딱 깔끔하게 입기 좋을 것 같습니다. 이거는 그냥 되게 딱 깔끔하고 착용감 좋은 그런 카라 니트여서 많이 설명할 게 없는 것 같고 전체적인 핏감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다음은 스트라이프 티 삼 사이즈 착용을 했습니다. 일단은 이 스트라이프 간격이 되게 이렇게 촘촘하게 되어 있고 자세히 보시면은 색감이 이렇게 다양하게 되어 있어요. 그리고 넥라인, 그리고 이런 식으로 팔 부분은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 립 부분도 이 소매랑 밑단 립도 되게 얇게 되어 있습니다. 아, 밑단은 립이 따로 있네요. 안쪽에다가 이렇게 마감을 해놨고 터치감은 어, 딱 입었을 때 되게 탄탄하고 어느 정도 밀도감이 있는 그런 느낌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핏이 탄탄하게 잘 잡히는 대신 이렇게 약간 반팔티지만 이제 어느 정도 두께감이 있는 그런, 그런 티셔츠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딱 차도나 스트라이프 티 찾으셨던 분들한테는 되게 좋을 것 같습니다. 이게 삼 사이즈여서 저한테는 되게 여유 있는 핏인데 원래도 좀 여유 있는 핏으로 나온 것 같아요. 그럼 이것도 전체적인 핏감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얘는 이제 other 컬러인데요. 이제 넥라인은 이런 브라운 컬러로 되어 있고 몸판은 이런 식으로 그린 컬러로 되어 있는 게 특징이고, 얘는 립 부분은 이런 식으로 그레이 컬러로 되어 있으면서 립 부분은 그레이 컬러, 몸판은 이런 블랙과 그레이 컬러로 되어 있습니다. 이것도 색감 위주로 한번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오늘은 블랭크룸을 다녀왔습니다. 저는 지금 성북천에 앉아 있고요. 이제 오늘 블랭크룸도 아이템 추천 몇 개를 해드리자면, 어, 일단은 제일 먼저 생각나는 거는 그 브릿지 하프 셔츠, 제가 입었던 거 아마 블루베리 컬러인가? 그 하늘 색깔 같은 색감이었는데 그게 제일 기억에 나네요. 왜냐면 제가 요즘 그 그레이 컬러 티셔츠를 많이 입는데 그 티셔츠랑 색감도 잘 맞고 이제 바지랑도 입었던 바지랑도 너무 잘 어울려가지고 일단 그게 제일 먼저 생각이 나고, 그 다음으로 생각나는 거는 이제 레더 소재의 버뮤다 팬츠. 제가 요즘에 원래 여름에 버뮤다 팬츠를 좋아하기도 했고 이제 레더 컬러 버뮤다 팬츠를 몇 개 찾고 있는데, 아, 인조 가죽인데 생각보다 퀄리티가 되게 잘 나온 것 같았어요. 그래서 레더 버뮤다 팬츠도 생각이 나고, 그리고 생각나는 게 또 이제 칠링 폴로 니트. 칠링 폴로 니트랑 그 하드 트위스트 폴로 니트. 아, 이게 둘 다 되게 잘 나왔더라고요. 하드 트위스트는 약간 어깨가 더 넓어 보이면서 딱 핏은 캐주얼하게 되게 잘 나왔고, 칠링 폴로 니트는 이제 되게 시원하면서 이제 핏도 되게 잘 나오고 색감도 좋고 착용감도 좋고 이래가지고 폴로 니트류가 다 잘 나온 것 같아요. 제 추천픽은 이걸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다음 영상도 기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러면 이만.